안녕하세요. 한일엠이씨 연창근 사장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센터 구축 시 total commissioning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목차를 얘기하기 전에 최근에 국내 데이터센터 구축이 예, 수요가 많습니다. 또한 그 글로벌사도 그 국내에 입점하는 그 프로젝트들이 많은데, 이 commissioning에 대해서는 지금 아, 국내에서는 그동안 간단하게 해왔고, 글로벌사들은 상당히 어, 절차를 엄격하게 예, 진행하고 있어서 어, 사실상 그런 그 기술들이 지금 많이 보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 commissioning은 아, 검증 그 대상의 장비와 그 시스템에 대한 건축주 요구사항과 설계 의도를 파악하여 건물의 성능을 검증하고 문서화하는 업무입니다. 특히 전산센터 프로젝트에서는 상시 또는 비상시에 전산실, 전산설비가 문제없이 작동하고 운영될 수 있음을 검증함으로써 신뢰성과 효율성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데이터센터 commissioning은 최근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필수적으로 적용하는 관리 공정으로서 전력설비, 공조설비, 제어설비의 성능 확인 및 검증뿐만 아니라 각 설비를 연동하여 확인하는 시스템 연동 운전을 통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산 설비가 건축 요구 조건 혹은 설계 조건에 의도하는 운영될 수 있도록 검증하는 필수 프로세스로 어, 보입니다. 데이터센터의 commissioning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산설비 설치 전 천재지변 및 운영 미숙 등의 사고 발생을 예상으로 사전에 시뮬레이션하고 시험함으로써 사고에 의한 피해 발생과 위험을 최소화하고 불가피한 사고 발생 조건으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할 수 있도록 검증합니다. 또한 준공 이후에도 지속적인 전산센터 운영관리를 지원함으로써 효율적인 설비 운영을 도모하며 에너지 절감 및 운영 비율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알에이 데이터센터 관련 주요 기술 기준은 가이드라인은 아, 데이터센터 신뢰성 있고 효율적으로 구축하기 위한 기준입니다. 이러한 기준들을 이용하여 현재 국내외 많은 데이터센터가 구축되고 있는 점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데이터센터 commissioning 단계와 단계별 주요 업무입니다. 데이터센터 commissioning은 일반적으로 크게 사 단계로 나눠집니다. 보이는 바와 같이 시공 전 단계, 시공 단계, 준공 단계, 운영 단계로 구분됩니다. 먼저 시공 전 단계에서 설계도서에 대한 검토와 commissioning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래서 데이터센터 건립에 있어 건축주가 염두에 두고 있는 핵심 사항을 파악하고 최종, 최종 설계도서와 시방서를 검토합니다. 그리고 시공, 단, 시공 전 단계 이후에 진행되어야 할 commissioning 계획 및 일정을 수립합니다. 시공 전 단계가 완료되면 시공 단계로 착수하게 됩니다. 대상 설비에 대한 승인도서 및 검토하고 공정, 공장 검수 시험을 준비합니다. 검수 대상 장비 사양과 검수 절차 방법 등을 검토하고 장비 공장 테스트, 입, 테스트를 입회하고, 입회하여 검수 절차와 방법대로 테스트가 되는지, 장비 사양을 적합하게 제작되었는지, 시스템 성능은 시방서나 설계도서에 부합되는지를 검증합니다. 공장 검수가 완료되면 장비 또는 설비가 현장에 입고되면 현장 설치 검사를 수행합니다. 장비 설치가 문제없이 설계도서대로 설치가 되면 개별 시험 운전 수행합니다. 모든 시험에서는 commissioning 참여자들과 함, 협의하여 테스트 수행자나 입회자 등의 결정하고 공장 검수 절차와 마찬가지로 테스트 절차 방법을 논의하여 시운전 계획을 수립합니다. 시운전 계획이 완료되면 계획대로 각 장비나 설비의 개별 시운전을 수행하고 이 과정에서 발생되는 문제점을 펀치리스트 형식으로 기록하여 발주처에 보고하고 조치에 따라서 관리하게 됩니다. 개별 장비나 시스템에 대한 시운전이 완료되고 문제에 대한 조치가 완료되면 기능 및 성능 시험에 넘어갑니다. 기능 성능 시험은 개별 장비 단위로 테스트가 아닌 기계설비, 전기설비, 소방설비 각 설비 단위별 연동 시험을 합니다. 이후 좀 더 자세히 설명은 예를 들면 기계설비 계통, 냉동기, 펌프, 이런 연동 제어, 이러한 장비 간의 연동 상태를 확인하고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기계설비와 제어 계통의 연동이 포함됩니다.
기능 성능 시험이 완료되면 통합 연동 시험을 수행합니다. 통합 연동 시험에서는 기계설비, 전기설비, 기계설비와 소방설비와 같이 설비 간의 연동 시험을 수행하고 데이터센터의 정상 운전, 비정상 운전을 모사하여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대표적으로 열 부하 테스트와 정전 및 복전전 테스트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통합 연동 시험이 완료되면 인수인계 단계로 넘어갑니다. 인수인계 단계는 운영관리자에 의해 교육이 잘 이루어졌는지 검증하고 시공 전 단계로부터 시공했던 commissioning 활동을 집약하고 보고서를 작성하여 건축주의 승인을 받아 제출함으로써 완료됩니다. 다음 장부터는 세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commissioning 팀 구성입니다. Commissioning 프로젝트에 착수하여 되면 다음과 같이 참여자와 조직도에 의해 commissioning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건축주, 설계팀, 공사팀, 장비 업체 등을 포괄적으로 팀을 구성되며 각 팀의 commissioning 업무에 필요한 역할과 책임은 commissioning 책임자가 수립하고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장비 설치 단계부터 준공까지 commissioning 대상 장비와 시스템이 올바르게 설치되고 설계 의도를 충족하는지 상호 지원과 협업을 통해 건축주의 의도와 건물을, 건축주의 의도한 건물을 그리고 설비 기능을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각 단계별 업무 내용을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레벨 제로에서는 설계 단계에 착수하고, 착수하고 설계 검토를 수행합니다. 이 단계는 설계 도서가 설계 의도에 적합하게 작성되었는지를 검토하고 특히 기계 설비의 작동 설명에 대한 검토가 수행합니다. 기능 및 성능 테스트의 동작 설명서 기준으로 한 테스트, 테스트가 수행되어야 하므로 동작 설명서가 명확히 작성되고 수립되어야 합니다. 레벨 일입니다. 설계 도서가 완료되면 각 장비와 시스템에 대한 공장 검수 시험 준비를 합니다. 공장 검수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 즉 장비별 검수 절차와 방법에 대해 검토하고 공장 시험에 입회하여 대상 장비와 시스템이 설계도서 혹은 시방서에 부합되었는지 각 기능과 성능을 발휘하는지를 확인합니다.
음, 레벨 이입니다. 예, 성-, 현장 설치 검증입니다. 공장 검수가 완료되면 예, 해당 장비와 시스템이 현장에 문제없이 입고됨을 확인하고 정기적으로 현장에 방문하여 설계도서에 적합하게 설치되고 시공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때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해당 사항을 기록하고 조치 대상, 조치 대상자, 조치 일정을 예, 추진합니다. 예, 이어서 레벨 이입니다. 어, 설계 시에도 에, 씨에프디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지만 에, 저희 프로세스 상에서 그 commissioning 단계에서 어, 실내 운영 상태를 보완하여 씨에프디를 하는 게 상당히 예, 정확할 수 있습니다. 시공 중 변경사항과 그리고 서버 이전 조건에서 운영적이, 예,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지 사전 검증하고 문제점 발견 시 해당 사항에 대한 개선 사항을 검토하고 제시합니다. 이어 레벨 이입니다. 아, 피유이는 아, 전력 소비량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 데이터 센터의 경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에너지를 소비하는, 소비하는 에너지 다소비 건물입니다. 따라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 최적화하고 공조환경을 설계, 설계도의, 설계도에 적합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피유이라는 개념을 적용합니다. 설계 단계에서 고려한 피유이가 시공 이후에 운영 단계에서 실현 가능한지 사전에 시뮬레이션하여 피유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레벨 삼 단계입니다. 현장 설치가 적합하게 이루어졌음을 확인하고 전, 전력이 터미널 장비까지 안전적으로 공급되면 각 장비와 시스템에 대한 개별 시운전을 수행합니다. 이 단계에서 각 장비의 작동 상태뿐만 아니라 자동 제어를, 자동 제어의 포인트 테스트와, 포인트 테스트와 아, 기계설비 티에이비 수행함으로써 시스템 기본적인 기능과 성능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레벨 사 단계입니다. 각 장비와 설비의 개별 시운전과 기본적인 기능 및 성능 검증이 완료되면 개별 시운 시스템 및 구성 요소에 대한 제어 테스트 수행입니다. 또한 시스템과 제어 연동 상태가 적합함을 확인한 이후 장비와 장비 간의 연동 상태를 확인하고 테스트를 검증합니다. 예를 들면 에, 화면에 에, 화면의 시스템 동작 자, 에, 시나리오처럼 팬 기동 신호가 어, 활성화되면 급기팬 단파 오픈, 환기팬 단파 오픈 에, 같은 팬 연동과 구성 요소의 댐퍼 연동 상태를 확인하고 검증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레벨 오 단계입니다. 에, 시스템 연동 상태가 적합한지를 확인하고 문제에 대한 조치가 완료되면 통합 연동 테스트를 수행합니다. 통합 연동 테스트는 설비 간 조합, 연동, 장애 상황 등을 설정을 통해 문제점 발견과 대처 방안을 수립하는 종합 테스트입니다. 정상 상태, 비상 작동 상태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고 설계 검토 단계부터 어, 검토하였던 작동 설명서의 기준으로 적합 여부를 판정합니다. 통합 연동 테스트를 수행하기 전에 프로젝트별 다양한 검증 시나리오가 작성되게 되며 주요 테스트로서 모드별 제어 운전 시험, 전산실 열부하 테스트, 정전 및 복전전 테스트가 포함됩니다. 이외에도 화재 경보 시 기계 소방 연동 운전, 유지보수 조건에서 장비의 연동 테스트 등을 포함합니다. 이어서, 어, 모드별 제어 시험은 외기냉방, 외기냉수냉방 시스템 등 간절기, 동절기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절감 시스템이 적용된 경우 에, 이러한 시스템이 해당 기후 조건에 맞추어 적정하게 작동하고 운전하는지를 확인합니다. 또한 장비와 구성 요소가 자동 제어 작-, 동작 설명서에 적합하게 작동하는지를 확인합니다. 레벨 오 어, 열부하 테스트입니다. 열부하 테스트는 전산실 혹은 서버실 내에 서버가 설치되기 전에 실제 서버 설치 및 운영 상황을 가정하여 전산실 내에 열부하를 가정하여 공조 환경을, 공조 환경을 설계 기준 혹은 건축주의 제시한 기준에 부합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테스트입니다. 화면처럼 rack형의 부하기를 배치하여 각 전력 분배 유닛 대 케이블, 케이블을 결속하여 서버의 발열 조건을 모사하여 테스트하는 수행입니다. 실내 설계 부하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의 단계별 부하 가, 어, 가하여 해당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냉방 대상 위치에서 온도와 습도가 요구 조건에 부합하는, 부합하게 유지되는지를 확인하는 검증입니다.
정전 및 복전 전 테스트는 설비의 유지보수 혹은 공급처의 한전으로부터 수전하는 전력의 품질이 불량이거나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정전 상황에서도 서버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관련된 기반시설이 문제없이 동작할 수 있는지 검증하는 테스트입니다. 비상시에 불가피하게 전력 공급이 중단되고 전산실의 항온항습기 또는 에, 항온항습기 또한 중단되었을 때 전산실 내의 온습도 조건이 악화되는 상황이 확인하는 단계인데, 서버가 견딜 수 있는 공조 환경이 구현되는지 확인합니다. 레벨 육 단계입니다. 정상 비상시 조건에 대해 테스트가 완료되어 테스트 진행 중 발생하는 문제점 조치가 완료되어 건축주의 인수 조건이 승인되면 운영 단계로 넘어갑니다. 준공 이후 운영 단계에서도 건축주 운영관리자가 인수인계 교육을 잘 받았는지 확인하고 운영 의도와 운영상의 특징을 원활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지원합니다. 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